배를 타는 거야?
아, 야. 아니, 그냥 나루 빼네?
자, 여기 신발 벗으시고 신발 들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신발 벗어? 신발은 왜 벗는 거예요?
여기 안에 코타츠 해가지고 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이게 추우니까.
겨울에만.
겨울에만.
아, 여기 우리는 이쪽으로.
아이고.
이쪽에 오는 걸로. 아, 이거 졸겠는데. 따뜻해서.
이런 거 처음 타보시죠? 네. 와, 진짜 우리 저 뭐 이탈리아 뭐 이런데 유럽에 가면 이런 배 탄다는데 이거 느낌이 완전히 동양적인데요.
베네치아.
좌식으로 다. 아우. 야, 그리고 딴 데는 우리끼리 갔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외로운데 뒤에 보니까 다른 관광객들도 있어요. 아우, 다행이야.
그러니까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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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길이가 얼마나 돼요?
이게 마을 전체가요. 이게 이 구글 맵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완전 거미줄이에요. 다 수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총 930km.
와.
930km예요.
베네치아 갔다 왔어?
야,
야, 뭐 있네.
많이 다녔네. 아니, 그 집에 잘 안 붙어 있는 스타일이네. 어? 그러니까 지금 짝꿍이 없는 거예요.
아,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있어?
어?
계속.
여자친구 있어? 맨 처음에 없다 그랬잖아.
이제 이게.
안 물어보셨었어요.
그래?
에이, 안 물어봐도 우리가 엮으려고 그럴 때
오.
그래, 그럼 얘기해야지.
얘기했었어야지.
저기 갑자기 충격 받았잖아.
이미 결정이 됐나 보지?
저기 갑자기 충격 받았잖아.
이미 결정이 됐나 보지? 갈 때 되니까 여자친구 있다는 얘기.
이제 갈 때 되니까 여자친구 있다고. 왜 공항에서 얘기하지? 헤어질 때 저 여자친구 있었어요. 그러고. 아, 이분 정말.
얼굴이 많이 빨개졌는데?
그러게 당황하는데.
야, 얼굴 터지겠어. 머리 좀.
사실 저 여자친구 있었어요. 그러고 해야지.
예, 이게 이름부터 이제 말씀을 한대요.
아, 자기 소개하시는구나.
예.
이토! 이토상. 이토치!
이토사! 이토치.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녹나무라고 하는 나무고요. 이거 몇백 년 지난 녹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자, 뒤에 또 수구리.
머리 수구리, 수구리.
자, 뒤에 또 수구리.
머리 수구리, 수구리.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수구리. 그렇지.
조심, 조심, 조심.
아, 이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야, 이거 수그릴 수 있나? 야, 이거 앉아있는 사람들인데. 자, 이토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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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가는구나. 넘어가는구나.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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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토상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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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토상 빨리! 이토상 빨리!
아, 이토쇼!
아, 여유가 있으시네.
이토쇼!
야.
머리, 머리.
머리 조심.
카메라.
여기는 어떻게 가죠?
야, 이거.
아, 이토상 여기는 어떻게 가죠?
이토상 어떻게 하는지 몰라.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이토상.
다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이토상.
다 수구리. 이토상도 수구리.
이토상도 수구리.
수구리.
야, 이거.
카메라 조심.
야.
선 조심, 선 조심.
손 조심, 손 조심. 자기만 수구려.
아유, 정말. 아, 사람이 그래. 이런 사람 때문에 전쟁 때 큰일 난 거야. 자기는 수그리고 총은 들고 있고, 우리 어디 있는지 다 발각되고.
총은 들고.
아.
어?
야, 이 배 타고 나면 파스 하나씩 붙여야 되겠는데.
아, 이 선이.
이 선이 하는 역할이 있네.
아, 장대를 이용을 못하니까.
나도 그걸 걱정했거든.
야, 이 선으로, 야, 이렇게 밀고 가는구나.
힘을 받게.
힘 받고. 야, 역시.
아, 역시 이토상.
이토상! 아,
이토상.
여기 오늘 여기 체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우리 노 젓는 거. 하고 싶으신 분 여기 올라와 주시면 돼요.
비광 선생님.
그래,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요? 제가 왜냐면 해군 출신이어서 해군 292기. 아유, 그럼. 해군? 해군 몇 개?
몇 개가 뭡니까?
440기? 그런 기수가 있나, 아직도? 필성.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아, 그래.
사실 미리 얘기했을 수도 있는데 괴롭힘 당할까봐 이제 얘기하네.
범바바.
오늘 이따 가야 되거든.
지금 얘기하길 잘했다.
아하.
야,
우리가 우리 장대 끝을 알고 밑으로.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여기 푹 빠져.
아, 뭐 하는 거예요?
<laughs> 계속 들어가지? 아, 찍어야 되는구나.
찍어야지요.
어?
아유, 어딜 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에, 배가 방향이 지금.
<laughs>
잠깐만. 아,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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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돌잖아, 배가.
어떻게, 어떻게.
돌잖아, 배가.
아,
아, 배가 돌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왜 유턴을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해군에서 뭐 하셨어요?
취사병?
자, 사실 이제 연예병이어가지고 거기서 마이크 잡고 사회 봤었거든? 야, 해군! 동생 나와. 해군 나와, 해군. 동생은 뭐 했었어, 거기서?
도서관 사서. 아니, 배와 관련된 연문만 했어.
야.
해군 몇 기인가요? 442기.
야, 양수병.
아니, 왜 벽으로 가는 거야? 이 해군들 왜 이래?
야, 양수병.
아니, 왜 벽으로 가는 거야? 이 해군들 왜 이래? 붙어서 벽을 넘어야 되나요, 우리가?
이쪽 불, 자.
자, 이제 벽을 넘어.
양수병. 가자, 이제.
양수형.
양수병.
양수형 뭐 하는 거야, 이게?
양수병 가자. 양수병 어디 있었다고?
도서관?
도서관. 도서관에 있었어?
아, 오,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어떻게?
아.
아, 또, 아, 여인들 타셨다고 또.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아, 좋아. すいません. 아유, 그래요. 아이고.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유, 안 미안해요.
아, 저희 잘못이에요.
우리가. 괜찮아요.
네, 아이고, 일본 분들한테.
야, 이 저쪽 사고.
아, すいません.
아, 양수병 좋았어. 양수병.
일어날 때 조심하세요. 일어설 때
나왔습니다.
자, 조심하시고 천천히.
조심하세요. 밥 먹나?
여기 밥이에요?
아,
아, 밥 먹으러 가요?
아, 야, 대박.
야.
야, 아, 갈수록 멋있는 남자예요.
지금 딱 배고팠거든요.
아, 동선이 좋아. 동선이 좋아.
배고팠는데.
연결이 좋은데.
<laughs> 야.
역시 패키지. 연결이 아주 훌륭하네요. 패키지 연결.
우리하고는 맞다.
아, 그만 먹었는데 계속 맛있어서 먹네.
원래 다 드셔요, 항상. 남긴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패키지 다니면서. 내가 형님 남긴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야, 그렇게 뺏어 먹을 거야. 다 갖다 놓은 거 봐. 야, 여기 있던 거 여기 갖다 놓고 먹네.
아,
야, 정말.
형, 진짜 내가 하나 더 달랬더니, 아, 참.
야.
아, 성주가 이거 싹쓸이 하더라고. 그래서.
자, 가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이스크림 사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줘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줘.
아이스크리모, 아이스크리모.
아이스크림 사줘.
그래, 아이스크림도 사줄게.
네.
좋은 인상이나 남겨야지.
소만 지금 똑똑해질 수 있기 때문에 똑똑해지기 전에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빨리 얻어먹어야지.
갑자기 계산하기 시작하지.
예. 계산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자, 1인당 얼마?
소 만지기 전에 우리가 빨리 아이스크림 얻어먹어야지.
그래, 여기 또 기억나네, 또. 아.
또 만졌어요?
어? 아유, 소만 만졌겠어? 핥고 뭐 끌어안고 막 난리 쳤지. 소가 아마 저기 있을 거야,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있잖아, 저기 있잖아.
그래, 그래, 여기.
아, 저거 만지면 되는 거야?
예.
어.
이렇게 만지면 똑똑해지시고, 핥으면 말 잘하시고, 막 이런 느낌.
네, 어머니. 자, 어머니.
만지세요.
자, 줄 서서. 아. 다들 똑똑해지고는 싶은가 봐.
큰일 났다. 아이스크림 못 얻어먹었는데 이제 용만이 형한테.
아,
네, 그러니까 말 할게요.
자, 똑똑해지는 걸로.
아, 성수 안 돼. 성수 안 돼.
똑똑해지는 걸로.
아, 똑똑해지네.
똑똑해지는 걸로.
용만이 형 안 돼.
아, 나,
아, 예, 괜찮아요.
용만이 형 안 돼.
괜찮아.
용만이 형 안 돼. 용만이 형 안 돼.
아!
용만이 형 안 돼. 용만이 형 안 돼.
아!
안 돼.
어?
안 돼.
어?
그래? 잠깐만.
눈빛이 변했는데.
큰일 났다. 아이스크림 못 얻어먹었는데 이제 용만이 형한테. 4월의 성인가?
저 약수물 먹는 건가 보다.
사월의 성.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신 앞에 가는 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손 닦고 입 헹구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뭐 우리는 뭐
아, 먹는 게 아니고.
아, 이게 약수물이 아니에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드시는 물이 아니에요. 먹어도 된다라고 표시가 되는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물은 드셔도 되지만은 표시가 없는 물들은 이렇게 드시는 게 아니라는 거.
네.
자,
가이드랑 같이 진짜 와야 되는구나. 뭐 약수물인 줄 알고 다 한 잔씩 건강에 좋다고 한 잔씩 다 먹었지.
예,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이 약수물인 줄 알고 그냥 그걸 막 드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일본에서는 일단은 못 드시게 되어 있어요.
어. 네. 아하.
예. 자, 그리고 여기 정면에 보이시는 게 본당입니다. 예, 지붕이 되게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예, 일본 대표하는 편백나무의 껍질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예, 그러한 지붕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 매화나무는 뭐냐면은 토비우메라고 해가지고 날라온 매화나무예요.
네.
예, 그래서 이 매화나무가 너무 신기하게도 일본에 있는 매화나무 중에는 가장 먼저 피는, 그래서 여기 피고 나면 아, 이제 매화가 피겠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보겠습니다.
야, 신기하다.
요건 신기하다.
아이고.
이런 설명을 못 듣고 그냥 갔었으니.
그러네.
형,
여기 전부 다 합격 기원 뭐 이렇게 다 써있네.
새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운세를 보는 거라고 이게?
이게 100엔, 100엔.
되게?
예?
아니 동전이 나 이거 지폐밖에 없어.
아, 그래요?
동전이 없어.
좀 바꿔줘, 바꿔줘.
바꿔올게요.
5,000엔이야, 5,000엔.
바꿔올게요.
야, 100엔 하려고 5,000엔을 깬다고?
<laughs> 야, 똑똑해졌네.
50개를 갖고 와야 되는데.
야, 똑똑해졌어.
똑똑해졌네. 야, 옛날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야, 옛날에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줬는데.
알았어, 바꿔와.
알았어.
이게 형인데. 이거 우리 잔돈 이거 어디서 바꿔요?
알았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300에 빌렸어요.
네.
네. Thank you.
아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똑똑해졌네,
아니지, 아니지.
아, 이제 기억을 하네.
똑똑해졌네.
이제 기억을 해.
야, 솥불 만졌는데.
아유.
2017년 운세. 용만이 형부터.
이거를
야, 내용은 일본말로 써 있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번역해 주시겠지, 우리.
통역해도 되지, 우리.
유장님, 육자님.
물장.
뽑았어요?
넣었어, 뽑았어.
형 거 먼저 보자. 김용만 씨의 내년 운세.
네.
아, 야, 이거 봐보세요.
예.
네.
자, 일단 전체적인 운세는 중길입니다. 중길입니다. 네,
중길이에요?
중길이야?
길에서는요. 그러니까 아니요.
잠깐만요. 딴 거 뽑아올게.
근데 길을 뽑은 거는 좋은 거예요. 길을 뽑은 거는. 예. 우리 제일 궁금하신 이제 건강.
네.
예. 건강이 어디 갔노? 마음 조용히 요양을 하면 빨리 낫는다. 만약에 아픈 곳이 있으면은 마음 조용히 요양을 하면 빨리 낫는다.
근데 웬만해서는 요양을 하라고까지는 안 하잖아요.
그게 빨리 낫는다. <laughs>
<laughs>
야, 용만이 안 좋은 거 아니야?
보양이네. 아, 선생님 죄송해요. 보양이네.
아,
보양. 예,
보양, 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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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걸로.
네.
예, 예, 중길, 중길.
그래요.
섞어 되는 거죠? 자기 맘대로 뽑는 거죠?
예.
야, 주저거리지 말고 하나만 뽑아.
어? 은근히 떨리네. 야, 잠깐만. 정환이 대길이야, 대길.
어디?
대길, 대길. 야, 대길.
대길은 뭐 볼 필요 없어요,
백일이야.
볼 필요 없네.
선생님. 예, 대길은 그냥 대길이에요.
안 봐도 돼. 그래서 슬쩍 한번 보시겠어요?
너 봐봐. 아니야, 됐어.
여기 대길 써 있는 거.
됐어, 됐어.
오, 대길이다.
대충 뽑아도 되네.
잠깐만요.
아, 그걸 뭘 쫙.
중길이야. 아.
아, 중길이네, 중길,
중길.
아,
중길.
중년이라 그래.
중길. 아, 정환이 대길이야.
아, 날 따르라고.
와, 야, 내년에 뭐 좋은 일 있나 보다, 너.
아, 저를 따르라고요.
와.
다 좋은 거예요?
어? 나 출산에 뭐가 적혀있는데 출산에?
또 나?
출산에. 아, 셋이나 있는데 출산에.
형님,
일단 <laughs>
출산이 또 있어요? 응?
편안하게 나올 수 있는데 그거를 너무 방심하지는 말래요.
넷째 가나요?
야, 이거 방심하면 하나가 더 생길 것 같은데 내년에. 아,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
대길이야 역시. 야, 네가 대표로 하나 걸어라.
야, 대길이야, 대길. 대길 부럽다, 야.
나 그냥 갈랜다.
형, 그래 걸고 가야지.
아, 역시. 대길, 대길.
아니야, 안 걸어.
내 성경, 난.
이제 탑승하시겠습니다. 조심히 타시겠습니다.
탑승. 예, 안녕하세요.
건방와. 네네.
건방아.
아, 건방와.
금방 올 거예요, 다들.
금방와.
오늘은 후쿠오카 타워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쿠오카 타워.
높이 123m까지 70초로 도착합니다.
70초.
오른쪽 모모치 해변이 인공해변입니다.
모모츠.
인공해변.
맛있다.
자, 가겠습니다.
갈까요? 네, 자, 출발.
야, 한번 볼까? 오.
자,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뭐 후쿠오카 시의 야경을 쭉 보실 수가 있고,
아, 좋다. 예.
야, 어우, 시내가 다 보이네.
오. 아, 소개가 돼 있네. 네.
저쪽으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바다 쪽이에요. 얼마나 보이는지 한번 보시고, 되게 예쁜 건물이거든요.
네. 아. 오, 예식장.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아래쪽에 예, 예쁘죠, 선생님?
예식장. 오, 여기.
이렇게 떠 있는 예식장입니다.
예식장이에요?
예식장 건물입니다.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 아, 네.
예.
2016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일 많아라, 내년에 또.
아, 그러니까요.
그래.
아.
야, 분위기 좋은데?
야,
야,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진짜 완전 선술집이네.
여기 4명? 연인. 연인. 오케이?
이거 써. 이거 써.
한국분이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분위기가 괜찮아?
한국도 좀 포장마차가 많이 없어서 좀 아쉬워.
이 옛날엔 자주 왔었는데 어느 때부터 못 가는, 한국에서는 잘 못 갔었는데.
없어. 그렇지, 그렇지. 좋은 밤에 후쿠오카.
아, 후쿠오카.
추억을 위해서.
이게 집에 들어갔을 때 크게 서운한 게.
이게 집에 들어갔을 때 크게 서운한 게 밤에 녹화 끝나고 집에 들어왔는데 통닭을 시켜 먹었어.
음.
근데 내 걸 안 남겨놨어. 아, 이럴 때 조금 이것들이 아빠를 어떻게 생각하나 뭐 이런 서운함.
음.
큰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패키지 여행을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참 나한테 시간을 안 썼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사람을. 뭐 형님들 다 계시십니다만.
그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 좀 약간
그러니까 자기한테 관대하지 못한 것 같아요.
네. 나는 미안한 게 너무 많잖아. 외국 생활을 많이, 형님들도 뭐 그러겠지만 나는
그래. 아.
음.
가서 직접, 그러니까 집에 있다가 나가서 운동을 하고 친구들 어울리고 뭘 하면 되지만 와이프는 그 시간에 혼자 있어야 되잖아.
해외에서 또
말 안 되고 또 음식 안 맞고 결혼하고.
근데 난 최근에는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해. 이게 비명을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셋 키우는 거.
어.
아 진짜 <laughs> 진짜 고마워.
그 진짜 고마워해야 할 일이야. 너무.
내 표현 잘 안 하는데 그건 고맙다 그래.
어.
둘 키우기도 힘든데.
야,
내가 옛날에 그랬어요. 일 진짜 많이 할 때 한 3주 동안 같은 집에 있는데 애를 못 본 적이 있었어요.
너무 빨리 갔네.
집은 계속 들어오는데.
집에 계속 들어오는데 애를 못 본 거야.
시간대가 안 맞으니까.
일 끝나고 이제 딱 끝나고 딱 들어왔는데 애들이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깨웠구나.
얼마큼 힘들게 애를 재우는지 모르는 거야.
깨웠구나, 근데.
예.
애들은 무조건 자는 자.
그냥 난 애 오랜만에 보니까 뽀뽀하고 있는데 막 애들 울고 나고 막.
뽀뽀하고 뭐, 아빠, 딸.
그래. 참.
그게 난 서운한 거야, 그게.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인가 추석이었는데 3박 4일 동안 같이 애를 봤네? 아, 다시는 애를 깨우면 안 되겠구나.
힘들지. 야, 진짜 힘들게 재우잖아.
진짜 힘들게 되더라고. 예, 애 보는 것만큼 힘든 게 없는 거야.
그럼. 애건 와이프가 이렇게 자고 있을 때가 참 평화일 때가 있어. 아니, 그게 뭐냐면은, 그게 좋은 거지. 그들이 잘 때는 졸려서 자는 거거든. 아,
좋으네.
좋아. 아, 분위기가 좋으네.
오늘 비가 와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다 일로 몰려드네. 야, 뒤에 이렇게 또 이렇게 강이 흐르니까 분위기가 더 사네.